네, 여러분, 저 이제 문제 풀게요. 자, 어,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y 곱하기 구 엑스와이가 뭐냐면 마이너스 십팔에다가 x 네제곱 y 제곱이잖아요. 이게, 그럼 이게 될 a 값이 뭐가 돼야 되냐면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 그리고 이, 예, 끝이에요. 음, a의 값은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. A 답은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. 선생님께서 문제를 열심히 푸시는데 저는, 네, 맞죠? 마이너스 육 엑스 세제곱. 자, 다음 문제 십구 번. 어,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어요. 똑같아요, 결국은. 결국은 똑, 똑같아요, 결국은. 결국은 똑같아요. 자, 십구 번 문제.
십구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.
네. 자, 이의 구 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. 이거는 십의 구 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 되거든. 그러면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, 시-, 그러면 일단 십이 아홉 번이니까 열 자릿수지. 근데 열 자릿수에 백이십오를 곱했다. 진짜 백이십오를 곱하면 두 자릿수가 더 있지. 그럼 열두 자릿수지. 그래서 정답은 N은, N은 십이. 삼 번. 맞죠? 삼 번이죠. 쉽죠? 이렇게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저나 저마다의 푸는 방법이 다 있으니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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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번, 이십 번. 자, 이거, 어, 그냥 일단 괄호를 풀어야겠지. 그러면 일단 통분해보자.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, 아니, 십이분의 십 엑스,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, 그 다음에, 어, 마이너스 십이분의 팔 와이에다가 플러스, 에, 플러스 구를 해야 되겠지. 그러면 구 와이, 그래, 구 와이를 해야 되겠지. 그러면 십이분의 와이잖아. 그리고 십이분의 칠 엑스잖아. 그럼 이거, 이거 더, 이거, 그리고, 그러면 십이분의 칠이랑 십이분의 일이지. 그럼 이거 더하면 어떻게 돼? 십이분의 팔이, 십이분의 팔이 얼마야? 어, 삼분의 이지. 그럼 정답은 일 번이지. 맞지? 자, 그 다음, 아이고. 자, 이십일 번. 자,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, 이거 이렇게 했을 때 이 차 항에서 일 차 항에서 그러면 사 엑스 제곱, 음, 플러스 오 엑스, 음, 마이너스 팔이네. 이거 최종값은 이건데 이 차 항의 계수는 사고 일 차 항의 계수는 오잖아. 더하면 구잖아. 사 번이지. 응, 사 번.
그 다음 이십이 번 갈게요. 우와.
자, 음, 사 엑스 이거는 일단 가로부터 먼저 풀면 돼. 그러면 마이너스 x에다가 어, 마이너스 육 와이인데 이거 플러스 플러스 되잖아. 마이너스 마이너스로. 그러면 육 엑스 플러스 오 와이잖아. 이거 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가 마이너스 오 와이 돼. 그럼 이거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육 엑스가 마이너스 와이가 돼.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랑 마이너스 일 더하면 마이너스 칠, 일 번이지.
맞지?
자, 이십삼 번.
자, 다항식 이거 어떤 다항식을 빼야 할 것이 빼야 할 것이 잘못했대. 그럼 더했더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를 빼야 돼 또. 그러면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해야 돼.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에다가 플러스 오 엑스에다가 어 마이너스 칠이지. 이거 더하면 봐봐. 검산해볼까? 이렇게 더하면 이거 되잖아. 그러면 여기서 빼면 어, 어 이거 그거 빼야 돼. 여기서 이걸 빼야 돼. 그러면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. 정답은 팔 엑스 제곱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. 팔, 팔이네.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이야 답은. 맞지? 이게 답이야. 이게 답이야. 옳게 계산한 식이니까. 자, 이거 일단 괄호 풀면 되겠지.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제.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냐면 삼 엑스 제곱에다가 이거 더해버리면 마이, 이 엑스잖아. 그럼 마이너스 십 엑스잖아. 삼 엑스 제곱 어 그러면 이제 잠깐만 어 아, 아, 아니지, 아니지. 오 엑스 제곱, 오 엑스 제곱이지. 그러면 팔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십오 엑스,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, 그럼 사 번이지. 맞지? 사 번이지. 자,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, 이거는 역, 얘를 역수로 한번, 난 곱하는 거 좋아하거든. 그래서 역수로 한번 만들어보자. 그러면 사 엑스와이 제곱분의 삼이야. 음, 그럼 이거 곱해버리면, 어, 십팔 엑스와이, 그리고 플러스 구 와이 제곱. 음, 답은 몇 번이다? 사 번이다. 맞지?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. 자, 그 다음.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잖아. 그럼 이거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잖아. 그럼 정답은 얼마야? 삼 번이지. 어, 삼 번이지. 자, 그 다음. 얘들아, 이거는 일단 곱해보자. 얘네 둘이를 곱해야 돼. 얘 이거 구하려면 얘네 둘이를 곱하는 걸 난 먼저 이걸 하는 걸 난 추천해. 그 얘, 얘보다 먼저 하는 것보다는. 음, 그러면 얘, 그러면 일단 얘 이 두 개 곱한 게 마이너스 오십사 엑스 세제곱 y, y 여덟 제곱이 돼야 돼. 그럼 얘 갈, 제곱해버리면 구 엑스 제곱 y 네 제곱이잖아. 그럼 괄호 안에 들어가서 마이너스 육 엑스 와이 네 제곱. 그래서 답은 얼마다? 일 번이다. 쌤이 별표를 두 개나 치셨어. 중요야. 일 번이야.
맞지? 일 번. 자, 이십팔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길이가 삼 에이, 세로의 길이가 육 에이. 이거는 진짜 쉬워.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하면 십팔 에이 비지. 그럼 여기서 얘는 얘 부피가 이거라 하니까 높이 구하려면 얘 나누면 돼. 그러면 이분의 삼 에이, 어, 이분의 삼 에이. 정답은 이분의 삼 에이. 답은 높이니까 이분의 삼 에이라고. 이거 봐봐.
크고요.
이, 봐봐. 이분의 삼 에이지. 맞지? 끝났어. 끝.